자, 이제 그 전시를 담당하신 미술 조지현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. 네, 자기소개 그래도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미술 과목을 맡고 있는 조지현이라고 합니다. 자, 어, 이 학년들이랑 이제 한 달 정도 넘게 지나가지고 이제 좀 친해졌고, 그런데 이, 삼 학년들은 좀 처음 봐서 좀 떨리고, 어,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어쨌든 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지금 미술 선생님이 저희 뒤에 못 보신 분 다시 봐주시고요. 종이, 노란 종이 배들을 만들으셨는데 저게 지금 몇 개인가요?
어, 총 칠백이십 개를 만들었는데, 지금 아직 붙어 있지 않은 것들도 있는데 이거 공연이 끝나는 대로 여러분들이 틈틈이 좀 붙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칠백이십 개를 아직 다 붙인 것 같지는 않는데 일단 칠백이십 개를 만든 이유는 일단 그 세월호가 일어난 사월 십육일 사백십육과 그리고 희생자인 삼백사 명을 더해서 칠백이십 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네.
네, 와, 칠백이십 개를 어, 어떻게 만드실지 나중에 더 물어보고요. 이 전시를 어떻게 바라봐줬으면 좋겠는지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.
어, 처음 이거를 이제 제안 받았을 때 좀, 좀 조형물에서 하나 크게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혁신부장님께서 이제 조금 모두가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, 어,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아이디어를 낸 건데, 어, 나 혼자 작품을 한 개 크게 만들면 그거는 의미가 하나가 담기는 거지만 우리 모두가 참여하면 우리 모두의 의미가 담긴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이렇게 작품을 계획을 했고, 어, 배를 뭐 메시지를 적고 붙이는 과정은 굉장히 작은 행동들이지만 한, 한 사람이 하면 작은 행동이지만 우리 모두가 하면 더 큰 의미가 담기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준비했습니다.
지금 못 붙인 반이 혹시 몇 학년인지 알 수 있을까요?
지금 삼 학년들이 조금 못 붙인 것 같은데 조금 더 화이팅해서 삼 학년들이 좀 더 붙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저 칠백이십 개를 선생님 혼자서 아무리 미술 선생님이라도 힘드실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칠백이십 개를 만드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예, 제가 좀 강학적으로 한 부분도 있고 봉사를 좀 빌어서 좀 빌기도 했고 이 학년들한테 조금 저거 좀 저게 그냥 노란색 종이를 쓴 것 같지만 원래 흰색 종이에다가 저희가 일일이 다 어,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을 하고 그거를 적은 거라서 굉장히 좀 노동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 장 앞뒤로 다 칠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좀 지겨운 수도 있는데 어, 굉장히 즐겁고, 어, 재밌게 참여를 해주는 이 학년들 모습을 보면서 되게 저도 마음이 많이 변했습니다. 하는 중에. 어, 그리고 또 접는 과정 중에서도 더 없냐고 나한테 막 더 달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저도 만드는 과정 중에 저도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.
아, 더 그려달라고 했다고요? 더 달라고?
예, 어, 더 적고 싶다고.
저, 저거를요?
예, 몇몇, 몇몇 학생이.
아, 아, 몇, 몇, 소수?
서, 어, 아니, 좀 많이, 많았는데? <laughs>
아, <laughs> 근데 그러면 이 학년한테 보상이라든지 좀 뭔가 있을까요?
어, 보상은, 어, 제가, <laughs> 일단 제가 봉사의 의미를 조금 크게 가져달라고 했습니다.
아,
이거를 하는 행동이, 어, 어, 어떤 좀 살면, 살면서 어, 의미보다 행위 자체가 중요할 수 있다라고 너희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조금 이렇게 참여해 주기를 조금 그랬었고, 보상은 이, 이 학년 동안 더, 일 년 동안 올해 더 수업을 더 재밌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없다?
어? 앞으로 계속, 앞으로 계속 보상을 하겠습니다.
없다?
수업 시간 내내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니, 그러면 또 이제 같이 만들어준 이 학년한테 저희 카메라가 있거든요. 영상 편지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
네, 좀 더 가까이 와줘서. 음, 영상 편지.
아,
사랑하는 이 학년에게. <laughs> 사랑하는 이 학년에게.
어, 한 달이라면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인데, 어, 굉장히 그 하는 동안 이 학년들 너무, 어, 애정이 계속 쌓이고 있고 앞으로도 더 쌓일 예정이고, 어, 이 학년 잘 부탁하고 사랑한대. 그리고 이 학년 이 반 어딨노? 특히 더 사랑한대. <laughs>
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. 나는 그곳에 없어요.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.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. 나는 천 개의 바람, 천 개의 바람이 되어줘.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 가을에 곡식들을 비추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.
겨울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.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. 밤에는 어둠 속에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. 나의 사진 앞에 서 있는 그대, 제발 눈물을 멈춰요. 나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. 죽었다고 생각 말아요. 나는 천 개의 바람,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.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. 나는 그곳에 없어요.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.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. 나는 천 개의 바람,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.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 나는 천 개의 바람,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.
다 같이 불러주세요.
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